나마스테. 자, 오늘은 색다르게 요가 함께 해볼 거예요. 오늘은 소파에 앉아서 저와 함께 몇 동작 해볼게요. 우선 나비 자세부터 하죠. 이렇게 훨훨훨훨훨훨훨훨훨 쭉 무릎을 흔들어 내려주셨다가 가슴을 활짝 열고 발을 잡고 저에게 인사 한번 해보죠. 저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볼게요. 쭉 내려가시고 제가 10번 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들여 마시는 숨에 올라오시고요. 후. 반박쥐 자세, 오른발 옆으로 쭉 뻗으시고요. 손을 양 옆으로 벌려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보죠. 시선 왼쪽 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쭉 옆으로 스트레칭, 왼쪽 천장 바라보시면서 하나, 둘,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풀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다리 반박쥐예요. 옆으로 쭉 뻗어서 가슴 활짝 열고 손 양 옆으로 왼쪽 내려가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해서 다시 한번 왼쪽으로 쭉 내려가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풀어주시고요. 다시 나비 자세로 앉으셔가지고 이번에는 가슴 앞에 앞장, 팔꿈치 붙이고 엄지손가락 벌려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이렇게 받치실 거예요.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엄지손가락으로 고개를 뒤로 쭉 넘기시고 뒷목을 스트레칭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풀어주셨다가 머리 뒤로 깍지, 팔꿈치 활짝 열고 날개죽지가 소파에 붙게 가슴을 활짝 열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가 붙을 때까지 목을 쭉 앞으로 당겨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에서 앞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시고 더 내려가시고 팔꿈치가 소파에 닿게 뒷목을 쭉 당겨 스트레칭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시고 후 풀어서 손양 옆으로 오른손 옆으로 내려놓고 쭉 당겨서 무릎이 이렇게 떠서 올라가면 안 돼요. 그대로 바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며 반대쪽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풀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 할게요. 다리 쭉 뻗어서 내려놓으신 다음에 발을 무릎 요 정도 벌리실게요. 자, 등을 스트레칭 하실 건데 앞으로 깍지 껴서 쭉 뻗고 등을 뒤로 말아주시면서 팔을 앞으로 쭉 밀어내시죠. 고개는 숙이고 팔은 앞으로 계속 밀어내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당겨서 그 팔 위로 쭉 뻗어서 팔 최대한 위로 밀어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후 내리시고요. 발 무릎 벌린 상태에서 머리가 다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 앞으로 쭉 내려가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셔 후 풀어주시고요. 자, 오른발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다리를 무릎을 올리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몸을 비틀어 오른손 저 뒤로 갖다 놓으시고 왼손을 오른쪽 무릎 넘기면서 비틀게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다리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반대발 올리고 올린 발 쪽으로 몸을 돌려서 손은 뒤로, 손은 무릎 하나 넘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풀고요.
자, 그대로 다리 무릎 쪽 끄트머리에 꼭 대신 다음에 손은 편하게 놔두시고 어깨 힘 빼시고요. 오른발 앞으로 쭉 반듯하게 들어 올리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반대쪽 딱 허벅지 위치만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렸다가 이번에는 두 다리 같이 한번 올려볼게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후 풀어주신 다음에 자, 오른발을 쭉 들어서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 고리 걸어 잡고 허리 쭉 펴서, 이 소파에 앉아 있다라는 건 허리가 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대로 팔 쭉 뻗고 다리 펴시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들고만 계세요. 다리만 쭉 펴주시고 안 펴지면 왼손으로 무릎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접어서 내리시고 반대발 앞으로 쭉 뻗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접어 내리고 후 풀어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오른손 쭉 뻗어 왼쪽 머리 바깥 부분 잡으시고요. 오른쪽으로 당겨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셨다가 손 내리고 반대쪽 잡아서 왼쪽으로 쭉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풀어주셨다가, 자, 손을 양옆으로 쭉 뻗고 손등이 마주 보는 것처럼 손깍지 껴서 좌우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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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다가 안으로 한 바퀴 돌려 펴고 다시 펴고 돌려 펴고 다시 펴고. 이거는 사무실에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손목을 위해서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이거든요. 다시 한번 안으로 한 바퀴 돌려 폈다가 원래대로, 폈다가 원래대로, 폈다가 원래대로 후 풀어주시고, 반대쪽 손깍지 팔 쭉 뻗어 좌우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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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셨다가 안으로 한 바퀴 돌려 뻗고 원위치 뻗고 원위치 뻗고 원위치 후 풀어서 손목 풀어주시고요. 잘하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앞으로 가셔가지고 소파를 이렇게 잡으시고 엉덩이를 내릴게요. 자, 발은 어깨 넓이고요. 엉덩이 내린 상태에서 팔 굽혀 펴기 10번을 할 건데 쉽지 않아요. 중심 잘 잡으시고 아랫배 힘 주시고 호흡에 맞춰서 자, 엉덩이 들었다 내렸다 저랑 같이 해볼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자, 올라오시고 후. 팔이 많이 떨리셨죠? 손목 한번 털어주실게요. 잘하셨어요. 후. 자, 이제 다시 쇼파로 올라가셔서 나비 자세로 앉고 꼬리뼈를 쇼파 안쪽에 깊숙이 밀어 넣으신 다음에 훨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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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으로 오른발을 이렇게 잡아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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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더 올리고 더 올리고. 자, 머리 끝까지 쭉 들어 올리고 발 잡고 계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오른손으로 잡아서 옆으로 쫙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운데로 내리고 반대쪽 다리 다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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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올리고 쭉 들어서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나 발 엄지 쪽 잡아서 옆으로 쫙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운데로 내려서 후 풀어주시고요. 여기까지는 어떠셨어요? 조금 땀이 나시나요? 자, 위로 깍지 껴서 쭉 뻗어 올려서 팔 최대한 뻗어 올리시라고 그랬어요. 하늘로 깊이 쭉쭉쭉쭉쭉쭉쭉 조금만 더 뻗고 더 뻗고 더 뻗고 더 뻗고 옆으로 훅 던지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 앉으셔서 소파 끝을 잡으시고요. 어깨를 한번 스트레칭 할게요. 가슴을 바닥에 내리미시면서 어깨를 쭉 스트레칭 하시고 엉덩이나 발등 최대한 가슴에서 멀리, 손에서 멀리 쭉쭉 밀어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한번 푸셨다가 한 번만 더 하죠. 다시 한번 쭉 내려가서 어깨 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풀어주시고 돌아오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어려운데 어깨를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시고 또 한 번 풀어주시고 또 한 번 풀어주시고 내리시고요. 잠깐 발을 요만큼 벌린 상태에서 오른손 저 소파 뒤에 갖다 놓으시고요. 엉덩이를 쭉 들어 올리면서 시선 밑에 손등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도 한번 또 해보셔야죠. 뒤로 손 갖다 놓고 발을 요 정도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하늘로 쭉 들어서 넘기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후 풀었다가 소파로 잠깐 내려와 앉으시고 위로 깍지 껴서 쭉 뻗어서, 자, 상체가 뒤로 쭉 넘어갈 수 있을 때까지 팔을 뒤로 쭉 뻗으면 어깨가 소파 끝부분에 닿으시면서 스트레칭이 되실 거예요. 팔 좀 더 뻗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돌아왔다가 이 동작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가슴이 활짝 열리니까 시원하시죠? 다시 위로 깍지 껴서 쭉 뻗어서, 자, 상체 뒤로 고개 뒤로 가슴을 활짝 뒤로 넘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풀어주시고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소파에 앉아서 요가를 해 보셨어요. 매일매일 조금씩. 그러다 보면 어느 날 훌륭한 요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